야, 구독, 좋아요 좀 눌러줘라. 아! 어떡해. 나 못 끼겠어. 캠 너무 어색해서. 안녕하세요. 캠 어떡해. 얘들아, 괜찮게 나와? 캠이 사기라고요? 전혀 캠이 사기 아닌데요? 얘들아, 내가 여기서 캠으로 하니까 나도 어색하다 진짜. 나도 어색해요. 여러분, 저도 어색해요. 저 지금 그거 같아요. 완전 1일차 된 여캠 같아요. 저 지금. 아, 1일차 여캠 해야겠다. 저 1일차 여캠 오유민이에요. 야, 역겨워 나가. 역겨워 나가. 죄송한데 캠 뭐가 달라진 거임? 할부 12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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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개월. 철구 오빠가 샀다고? 왜? 무슨 일이야? 적철구 왜 샀어? 왜? 샀다며. 아. 나 방종할래. <laughs> 미쳤나봐. 아니, 말을 똑바로 해야지. 저 우리 애기애기한 우리 게스트분 좀 데리고 올게요. 잠시만 계세요. 옆으로 더 올래요? 네, 옆으로 올래요?
네. 조금 긴장돼요.
아, 네, 긴장된다고? <laughs> 이렇게 인사해.
<laughs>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그 뭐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자기.
네, 저는 조르디입니다.
네.
저는 학원의 애기들 선생님이에요.
아, 학원에서 애기들 가르치는 조리개?
조르디.
아, 조르디. 아, 조르디. 아, 조르디예요. 그래. 아, 죄송해요. 제가. <laughs> 조개, 요즘 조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나이가 몇 살이에요?
24살이에요.
24살. 네, 여러분, 이 친구는 제 사촌동생 여자친구고요. 일반인이니까 매너즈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친구랑 같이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너 뭐 좋아해? 좋아하는 거 있어?
곱창.
곱창?
네.
곱창?
곱창. 뭐? <laughs>
너 곱창 먹을 줄 알아?
네.
<laughs>
<laughs>
언니가 좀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욕 할 줄 알아?
네, 알아.
해봐.
시발. <laughs> 시발.
<laughs> 또 할 줄 알아? 어, 뭐.
개새끼야.
어.
<laughs> 병신.
병신. <laughs> 욕 존나 잘하는데! 밥 먹고 왔어?
아니요.
밥 안 먹었어?
존나 배고파.
뭐라고?
진짜. <laughs>
뭐라고? 뭐라고?
존나 배고파.
배 존나 고파?
네.
바로 밥 당장 시켜줄게 내가. <laughs> 그 조르디.
네.
조르디? 오케이.
조르디.
아, 조르디. 내 발음이 족같아? 어? <laughs>
족같아? 왜? 잠깐만. <laughs>
조르디 미안해. 조르디. 아, 오케이. I'm sorry.
조르디.
아, 너 술 잘 마시니? 술 별로 못 먹어?
어. 아.
외국 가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다 끝나는 거야? 아, 조금이 요거예요? 아, 조금 요거구나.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그저 그렇다고. 아, 너 짱이야. 너 레게련이야. 어.
졸려.
아, 너 졸려, 조르디?
조금.
아, 진짜로?
네.
아, 그 밥 먹고 보내줄게. 밥은 먹어. 밥은 먹고 가야지. 한국의 정이야, 정.
네.
한국은 밥심으로 살아야 돼. 밥심으로.
네.
밥심으로. 이게 발음 좀 잘해줄래? 밥심으로 말고 밥심.
밥심.
어, 어.
밥심으로.
아, 나 발음 잘해야 될 것 같다. 응, 그래. 근데 얘 왜 이렇게 올라가 있지? 너 앉은 키가 큰 거야? 아니면 원래 키가 큰 거야? 아, 키.
어. 어.
너 big size.
네.
응, 나 small size.
음.
응.
<laughs> 맞아. 네.
맞다고? My 키, 163.
오.
어. 왜? 작아서 존만해?
궁금해. 그냥.
아, 존만해?
네.
아, 존만해?
네.
아, 그렇구나. 미안하다. 그래.
Is 레게녀. 뭐?
아, 레게년?
네.
아, 레게년.
레게녀.
코리아 레게년 is me.
오.
코리아 레게년 is me.
음.
Legend.
레전드.
Yeah, legend girl.
<laughs> Wow.
Legend girl. 와, yeah.
<laughs> Yeah, wait.
Yeah. Yeah.
Yeah.
Yeah. Wow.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네. 아무튼 예, 드세요. 예. 예, 먹으세요.
네.
예. 여자랑 술 처먹고 있다고? 술? 예, 먹으라고 하세요. 끝나고 그냥 주먹 저 패면 돼요, 욕으로. 상맘이라는 애가 이제 언니랑 썸을 이제 우결을 하고 있는데, 아, 근데 상맘이가 지금 다른 여자랑 술을 먹고 있다네?
아.
Different girl, 알코올. 오케이, 밥 먹어. 응, 밥 먹어. 씨발.
아.
왜?
My boyfriend is drinking with a girl. What do you think?
어떤 거 같아, 그러면은? 빡쳐, 안 빡쳐?
와, 진짜 빡. <laughs> 야, 나 죽을래?
진짜 빡치지? 그럼 그 남자한테 한마디 해봐. 야, 또 해봐.
네.
그 남자 욕해줘.
야, 죽으래?
그 남자도 욕해줘.
죽을래?
욕해줘. 욕해줘.
야, 개 씨발 새끼야.
거기까지만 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재미있어.
조르디, 너가 볼 때는 언니가 족같이 생겼어?
네.
족같이 생겼어?
네.
응, 아, 그래. 밥 먹어. 그래, 그래. 언니. 아, 내가 웃겨? 아, 그래. 아, 여러분 외국 애들은 재채기 약간 deep하게 하네요. 오케이, H. 아, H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Damn it.
약간 아, H.
<laughs> 아.
오케이. 아, H. 여러분 저도 이제 앞으로 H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H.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지. 음.
Delicious.
음.
그래요.
GMT.
JMT.
조마탱.
고맙다.
음.
씨발 존나 맛있네.
씨발, 존나 맛있네.
이 집 존나 잘하노.
아, <laughs> 존나 잘하나.
아니, 저보다 욕 발음이 더 좋아요. 힘싸움 한번 해볼래? 힘싸움.
힘써.
아, 땡기기. 땡기기, 오케이? 응. 당기기. 1, 2, 3! 아, 씨발, 다 이상하네. 아, 다칠까봐 제가 세게 안 당긴 거예요, 여러분. 아니, 다칠까봐 세게 안 당긴 거예요. Wow. Wow, you perfect.
Wow.
You face perfect.
아, thank you. <laughs>
아씨. 아, 아니, 아니. 아, 어. 너 주먹 쥐지 마.
네.
아, 주먹이 장난이 아니에요. 무서워 죽겠어요, 여러분. 아, 장난 아니에요. 너무 무서워요. Say, 족 대통령.
족 대통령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Yes! 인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저는
반갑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네. 시발 사랑해 한번 해줘. 멋있게 사랑한다 해줘.
시발 사랑해.
Wow!
존나 사랑해.
와, 감사합니다.
자.
아, 감사합니다. 아.